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 목장 연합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 목장 연합 예배 가운데 모든 성도들 나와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누리도록, 성도의 교제를 누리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모든 교육부서 가운데 모든 아이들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누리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목장 연합 예배와 각 교육부서 가운데 섬기실 목사님과 교사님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지혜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 주시도록 붙드셔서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가운데 잘 은혜 누려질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감사합니다. 주일 목장 연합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주일 목장 연합 예배 가운데 주께서 함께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부르시고 찾으시고 우리를 만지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온 다가오는 주일 가운데서도 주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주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말씀 있는 자리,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그 자리 가운데 우리 모두를 불러주셔서 그 말씀에 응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등록한 모든 성도들 나와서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모두 나와서 성도의 교제를 누리며 하나님 천국을 맛보는 하나님 그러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교육부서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교육부서들 하나님 모든 하나님 교육부서 속에서 하나님 등록한 모든 아이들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께서 하나님 교육부서 통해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아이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목장연합 예배와 교육부서를 위해 섬기시는 목사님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사역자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의 하나님 강력하게 붙드셔서 성령의 충만함 더하시고 지혜 더하시고 담대함과 용기를 가지고 말씀 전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교육부서를 섬기는 모든 사역자들에게 하나님 힘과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하나님 그 가운데 섬기는 모든 교사들도 붙드셔서 하나님 아이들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잘 인도하고 잘 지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번갈아가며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한 종이십니다. 오늘 본문인 십팔 절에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이사야 사십이 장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곧 오실 메시아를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종이신 메시아가 오셔서 이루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바로 이방이 심판을 알게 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종이신 메시아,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는 이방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게 할 메시아가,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가지고 사람들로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게 하는가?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진리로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게 하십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면서 배가 고파서 이삭을 잘라 먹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를 보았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리새인들이 안식일 규정을 어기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안식일 규정을 어긴 일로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이 당시에는 제자들이 잘못된 행동을 하면 스승에게 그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곧장 예수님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행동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을 성경을 증거로 반박하셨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와 그를 따르는 자들이 진설병을 먹었다는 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반박하셨습니다. 진설병은 성막에 있는 것으로 본래 하나님에게 바쳐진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손을 대어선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과 그를 따르는 자들, 그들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하였을 때에 그들이 진설병을 먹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셨다거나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의 죄를 지적하셨다는 내용은 성경 어디에도 찾을 수 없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동을 용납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다윗 왕과 그를 따르는 신하들에게 허용된 이것이 마땅히 다윗보다 더 크신 예수님, 그리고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에게도 허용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그치지 않으시고 성경에 나오는 또 하나의 예를 가져오십니다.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제사를 섬기는 일로 안식을 범하는 것, 그것이 허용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말씀의 예로 가져오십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인데 그 예를 가져오시는 것이죠. 안식일에 일을 하면 안 되지만 성전에서 봉사하는 제사장들은 안식일 일을 하여도 그 안식을 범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성경의 내용, 율법의 내용을 가져와서 예수님은 자기를 변호하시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수종드는 일로 안식을 범하는 게 허용된다면 마땅히 성전보다 크신 예수님, 그리고 그분을 섬기는 제자들 역시도 안식을 범하여도 된다는 논리죠.
예수님이 안식일 계명을 우습게 여기셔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가지고 장로들의 전통을 거기에 추가하여서 율법을 오용하고 왜곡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오용하고 왜곡한 그것을 다시 바르게 해석하고 계신 것입니다. 율법의 원리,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이라는 그 기초적인 원리를 가지고 다시 안식일 계명을 올바로 해석하고 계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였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의 공격을 받아치실 뿐 아니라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른 진리가 무엇인지를 드러내심으로써 무엇이 틀린 것이고 또 곧 도래할 하나님 나라가 바로 진리의 나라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율법을 만드신 하나님으로서 진리를 바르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진리로서 이방의 심판을 전하시고 그 심판을 가져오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자비를 가지고 심판을 알리셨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은 손 마른 사람을 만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병을 고칠 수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곧바로 안식일에 양의, 양이 구덩이에 빠져도 그 양을 구하는데 어떻게 사람을 구하지 않겠느냐, 양보다도 사람이 더 귀하다는 논리로 손 마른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사람이 귀한 존재고 사람에게 얼마나 자비가 필요한지를 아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자비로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시고 자비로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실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십 절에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예수님은 자비로우신 분으로서 이 땅에 오신 종이십니다. 그 자비를 사람들에게 보이실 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바로 그 자비로운 나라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진리와 자비로서 우리에게 심판을 알려주시는 분이시로, 분이십니다. 그 절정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에게 진리와 자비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말씀을 이루시는 측면으로서 십자가에 달리실 뿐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심으로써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와 자비로서 하나님 나라를 알려주시고 심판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그 예수님께서 보이신 자비와 진리를 따라 오늘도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자비의 일을 행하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가르쳐주신 이 말씀을 따라 우리도 이 예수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진리와 자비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사람에게 또한 그 자비를 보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